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배조교TV 채널의 배조교입니다. 이번 영상은 영광스럽게도 제가 구독자 이백 명을 찍었습니다.
와우.
여러분의 큰 관심과 사랑으로 항상 예쁘게 봐주셔서 진심 감사드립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항상 노력하는 배조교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구독자 이백 명 달성으로 최근 김계정님 존버 장소와 영화 울버린 촬영 장소인 타파워에 있는 타워에 올라가서 맑은 공기를 마시며 적들이 싸우는 걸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오늘도 에란겔은 날씨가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와우.
아직 초특급 허접인 제가 낙하산 컨트롤이 미숙하여 안전하게 타워에 올라갈 수 있는지 걱정이 됩니다. 이런 망할 낙하산, 여기서 못 올라가면 모든 게 끝장입니다. 역시 이천이십 년 초특급 유망주인 배조교는 도전한 지 첫 번째 만에 타워에 올라왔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성공의 의미로 먼 곳을 바라보며 미친듯이 춤을 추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젠장, 이렇게 평화로운 밀타파워도 오늘 밤 치킨을 먹고 싶은 형제들이 열심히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괜히 형제들 싸움에 불똥이 튀길 수 있으니 띠불 얌전히 콘크리트 바닥에 밀착하여 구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젠장할 구경은 무슨 자기장은 완전 반대입니다. 어차피 자기장에 되질 거. 정신나간 부산행 좀비들처럼 달려라 하니처럼 미친듯이 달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종이 비행기를 발견했습니다. 누군가 저기 있는 종이 비행기를 탄다면 제가 여기 있는 걸 알려주기 위해 더욱 더 심하게 춤을 추겠습니다. 역시나 기다려도 사람은 오지 않았습니다. 자기장은 이미 줄어들고 있으며 이미 떠나가 버린 사람들을 위해 춤이나 열심히 추겠습니다. Oh my god, 이게 뭡니까? 게임을 시작한 지 십 분 만에 사람입니다. 저 사람이 저를 발견할 수 있게 초특급 비장무기인 물구나무서기를 하면서 다리를 찢어보겠습니다.
Oh my god, 역시 저를 알아봐주는 사람이 있어 폭죽을 날려주는군요.
왜 이러는 걸까요?
이왕 날려줄 거면 한강이나 광안리 불꽃축제처럼 근사하게 날려주지 한 발이 뭡니까? 젠장알. 이제 자기장이 다가와 제 목숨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이번 에란겔에서도 치킨을 먹겠지만 배조교가 있었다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을 앞으로 더욱 더 열심히 하는 배조교가 되도록 노력하겠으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배항.